안녕하세요. 전국 분양 현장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리얼네트킹TV 박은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지방 비규제 지역 알짜 입지가 뜨고 있는 가운데 오늘 방문한 곳은 바로 아름다운 도시 경남 통영입니다. 경남 통영에서 십삼 년 만에 공급되는 아파트이자 이 지역 내 최초의 현대 엔지니어링 아파트 힐스테이트 통영이 분양 중인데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 분양을 진행하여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통영 힐스테이트. 전문가들은 주택 분양 시장이 한풀 꺾이는 시기에 대형 건설사들이 처음으로 진출하는 지역의 브랜드 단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하고 있죠. 힐스테이트 통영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총 여섯 개 동 오십구 타입부터 백사십오 타입까지 총 칠백팔십사 가구 규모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힐스테이트 브랜드만의 고급 특화 설계가 적용된 포베이 위주로 설계된 단지로 채광과 통풍 또한 우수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통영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부동산 하면 중요한 건 입지죠. 먼저 교통을 보면 북통영 아이씨, 통영 버스터미널, 남해안 해안대로 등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해안 해안대로를 이용하면 거제도와 고성까지도 빠른 진입이 가능하죠. 이천이십팔 년 완공 예정인 남부내륙 고속철도 건설 사업이 추진됨에 따라 KTX 통영역까지 들어선다면 그야말로 통영의 입지 가치는 더욱 올라가겠죠. 또한 학군도 매우 만족할 만한 환경인데요. 반경 일 킬로미터 중심에는 다양한 초중고교를 갖추었고 학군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학원가도 탄탄하게 형성 중에 있어 학부모들의 만족도 또한 높은 입지입니다. 풍부한 인프라 또한 우수한데요. 인근 주변 이마트, 대형마트, 관공서, 다양한 상업시설이 갖춰져 있어 이 생활 편의시설 또한 아주 편리합니다. 네, 힐스테이트 통영 모델하우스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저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가 현관이고요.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양옆으로는 신발장과 현관 팬트리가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현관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충분히 넉넉하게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에 있는 신발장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신발장도 지금 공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충분히 넉넉하게 있고요. 또 일상화 넣을 수 있도록 공간 띄워놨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공용 욕실 확인해 볼 텐데요. 이렇게 중문도 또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공용 욕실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유리가, 유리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공용 욕실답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나와서 바로 옆에는요, 첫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와, 여기는 이렇게 아이방으로 꾸며놨습니다. 보시면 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또 아기 침대와 이렇게 소파를 놓을 수 있을 만큼 공간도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제 앞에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열어보면은 이렇게 옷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아래 수납장까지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나가서 또 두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지금 여기는 이렇게 서재로 꾸며놨는데요. 어, 위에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책상과 또 이렇게 책장까지 들어올 수 있을 만큼 공간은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 침실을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자, 거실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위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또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개방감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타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세련된 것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어서 또 녹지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조망권도 굉장히 확보하기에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저희 거실 봤으니까 이제 부엌 보실 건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와 있는 곳이 부엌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형의 아일랜드 식탁까지 들어와 있고요. 안쪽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또 수납장도 있고요. 아래 옆에도 보시면은 식기세척기도 들어와 있고 이렇게 하부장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상부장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 또 활용도가 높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위에는 깔끔하게 후드가 달려 있습니다. 한번 다용도실도 살펴볼까요? 자, 다용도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이렇게 깊게 안쪽까지 공간이 있고요. 여긴 실외기실이고요. 쭉 나가시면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나가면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바로 옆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고 전기 오븐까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부엌까지 살펴봤는데 이번에는 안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안방인데요. 안쪽에는 발코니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대피 공간까지 또 나와 있고요. 발코니로 나가면 이렇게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또 이렇게 수전까지 달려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는데 드레스룸이죠. 와, 드레스룸도 굉장히 깔끔하고 또 넓은데요. 안쪽 들어오면은 지금 이렇게 상하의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스타일러 넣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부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부부욕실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물 튀는 거 방지될 수 있게 지금 샤워 부스가 안쪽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십구 타입 확인해 봤는데요. 이번에는 또 다른 공간, 유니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바로 국민평형대로 삼십사 평형대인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도 이렇게 양옆으로 신발장과 또 이렇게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신발장 먼저 살펴볼게요. 자, 신발장 이렇게 서랍장도 있고 또 이렇게 눌러서 열면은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아래는 지금 일상화 넣을 수 있도록 공간 띄워놨고요. 현관 팬트리 볼까요? 지금 여기가 현관 팬트리고요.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캐리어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제 옆에는요, 이렇게 화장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 욕조 들어와 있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자, 지금 여기도 아이방으로 꾸며놨고요. 어, 침대랑 책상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넉넉히 준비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시스템, 천장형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제 맞은편에는 지금 붙박이 장이 들어와 있는데요. 오십구 타입보다는 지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훨씬 조금 더 넓게 나와 있고요. 그럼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여기도 두 번째 침실은 지금 서재로 꾸며놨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어, 책장과 책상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거실 볼게요. 자, 와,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요. 아까보다 좀 넓은 거 지금 확인되시죠? 굉장히 넓고요. 옆에는 창 나 있고 또 여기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위에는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예쁘죠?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거실 살펴봤는데요. 한번 부엌도 볼게요. 먼저 부엌! 아까보다 넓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주방 팬트리가 또 있어요. 주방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깔끔하게 넣어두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주방 안쪽이고요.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서랍장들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는 하부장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식기세척기와 전기 오븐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위에는 상부장들 보이시죠? 여기부터 저기까지 지금 장이 굉장히 많아서 깔끔하게 다 정리해 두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양문형 냉장고 들어와 있고 지금 이쪽 여시면요. 이게 김치 냉장고거든요. 김치 냉장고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또 여기는 이렇게 수납장, 열고 닫을 수 있는 수납장 들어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다용도실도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이렇게 창이 있고, 어, 세탁기 또 건조기 들어올 수 있을 만큼 공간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침대 들어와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또 여기 지금 공간 떨어져 있거든요. 되게 넓다는 것도 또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도 이렇게 공간 넓게 나와 있고요. 밖으로 나가면 지금 전동식 빨래 건조대 또 수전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렇게 식물 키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에 또, 어, 먼저 부부 욕실을 볼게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달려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물 튀는 것도 방지가 되겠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드레스룸 살펴볼 건데요. 여기가 드레스룸이 지금 굉장히 넓거든요. 자, 쭉쭉쭉쭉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까지 옷이 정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른 공간보다 여기가 굉장히 넓어서 저는 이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안쪽에는 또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번 나가볼게요. 쭉, 쭉쭉쭉. 이렇게나 넓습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저희 통영 힐스테이트 가격과 또 계약 조건이 궁금합니다.
네, 오구 타입 스물네 평이죠. 요건 일 층은 이억 구천오백팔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평형 서른네 평 같은 경우 일 층 사억 일천만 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아무래도 이 주변 아파트 가격과 비교들을 하고 구매를 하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현재 인근 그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 이편한세상 거제 유로스카이 같은 경우 지금 팔십사 타입 기본 봤을 때 프리미엄이 최고 일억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거제 디클리브 또한 프리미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와, 네.
그래서 현재 시점에 인건비나 자재비 매년, 그러니까 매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분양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재 일군 브랜드 통영 아파트 값은 지금이 제일 적기입니다.
네, 이렇게 가장 저렴할 때 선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또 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드려보겠습니다. 네, 팀장님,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 통영 힐스테이트 꼭 사야 하는 이유를 얘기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십삼 년 만에 이런 일군 브랜드, 메이저 대단지 브랜드가 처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커뮤니티 시설을 좀 자랑할 만한데요. 수영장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골프 연습장, 게스트하우스, 그 다음에 우리 여자분들 운동할 수 있는 지엑스클럽까지 해서 그게 또 할만하고, 또 이 근방에서는 이런 대단지로 해서 저희가 부지가 만 천 평이 좀 넘는데요. 칠백팔십사 세대에서 이런 조경과 녹지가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희가 어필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조경과 녹지가 정말 어필할 만한 부분이라고 하시고 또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또 궁금한 사항 있다면 아래 나가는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요. 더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통영 힐스테이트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호실 선점과 로얄층 배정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르셔서 문의 주시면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네트킹TV 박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